네, 공통수학 일 마플교과서 사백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한 점 A에서 만나는데 이 B와 C라는 X 절편을 찾아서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라 이런 말이었어요. 그러면 이차식의 X절편은 뭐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죠. 마이너스 x의 제곱 오 엑스 더하기 육이 높이가 영이면 되는 거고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하면 되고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아이고 반대로 썼네요. 일, 오, 아, 일, 육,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x값이 마이너스 일이거나 육인 거니까 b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c의 x좌표가 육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이차 함수랑 직선이 만난 A점을 알아내야 되는데 지금 A가 없어. 그래서 정확하게 딱 A점 바로는 못 찾지만 이 두 개의 곡선, 이, 이 이차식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오 엑스 더하기 육과 삼 엑스 더하기 a가 만났다. 근데 한 점에서 만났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항할게요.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에 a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됩니다. 그럼 한 점에서 만났으니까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니까 a 값은 칠이 되네요. 음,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에 여기 a가 칠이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아, x 빼기 일의 완전 제곱식이었네요. 그러면은 a의 좌표는 x가 일인 거고요. x가 일이었을 때 a가 아까 칠이었으니까 x자리 일 대입하면 높이가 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삼각형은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육, 여기 일, 십 이런 좌표인 거거든요. 그럼 밑변의 길이는 칠인 거고요. 높이는 십인 거고요. 거기에 이분의 일 배 해서 도형의 넓이는 삼십오가 되겠습니다.